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발 들어와 주세요. 지금 길을 가고 있어요. 저 얼굴은 공개했고요. 자, 이렇게 아! 난 다이소에 들어가 봐야지. 짜잔. 너 오늘 옷 썼어?
썼어.
얼마? 짜잔. 여기에서 제가 사고 싶은 게 요거예요. 클렌징.
몰라.
여기 마스크도 저한테 다 있는 거고요. 네. 짜잔, 여기 꽃다발도 있고요. 여기는 벚꽃향이 나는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친구가 12시였는데 지금이 12시 몇 분이지? 여러분들
전부 다 닭인데요?
맞아요. 이거 우리가 돈 모아서 사죠? 오케이요? 여러분, 여기 이거 우리 돈 모아서 하나씩만 사자.
그래.
키? 제가 이거 옛날 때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게 다 부서져가지고.
뻥치시네?
아, 진짜 진짜. 내가 이거 5개 샀단 말이야. 아, 죄송합니다.
네.
최효정님 안녕하세요. 아, 이효정이었구나. 이효정님 안녕하세요. 죄송합니다. 이효정님 집 뭐 하세요? 밥 먹어도 되냐고요? 전 구녀입니다. 아니, 팔려시라고요?
효정아.
팔녀요?
진짜. 문자 안 보냈어. 문자 보내면 해.
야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 요즘에서 뭐하고 계시나요? 지금 다이소에 있는 분이 저를 만났습니다.
나도 해볼래. 이분 내가 들면 안 돼. 선생님 안녕하세요. 선생님, 내가 들면 안 돼.
네, 알겠습니다. 네, 팬분이 클럽입니다.
나도
클럽.
나도 가져.
아니, 이거
아빠 폰이야. 아이고, 다른 3,000원인데.
끝났는데.
나도 하고 싶어.
그냥 컬러. 이게 다 두 개로 보여요. 인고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. 짠짠짠짠짠짠짠짠.